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어, 가수 조째즈 그리고 그의 노래 모르시나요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뭐 관련 기사나 인터뷰 또 노래 가사 같은 걸 좀 모아봤는데요.
네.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가수가 성공한 게 단순히 뭐 노래 실력이나 곡 자체 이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
아, 그렇죠. 뭔가 그 삶의 이야기가 같이 맞물리면서.
네, 맞아요. 그 삶의 이야기가 음악이랑 만나서 특별한 시너지를 내는 것 같달까요? 오늘 딱 그 지점을 좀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너무 심각하게는 말고요. 그냥 친구랑 수다 떨듯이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노래 모르시나요? 어, 진짜 대단한 인기죠, 요즘.
그렇죠. 엄청나죠. 이게 원래는 이천십삼 년에 나온 다비치 원곡인데,
네, 맞아요. 저도 기억나요.
네. 그때도 뭐 좋은 멜로디랑 가사로 꽤 알려졌었죠. 근데 이번 리메이크는 특히 그 원곡 작곡가인 로코베리 씨가 직접 프로듀싱에 참여를 했잖아요.
아, 직접이요?
네. 그래서 음악적인 완성도를 뭐랄까 더 확 끌어올렸다 이런 평가가 많더라고요.
아하, 거기에 조째즈 씨 특유의 그 약간 거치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 있잖아요.
네. 그 허스키한 음색.
네, 그 폭발적인 가창력까지 딱 더해지니까 이게 뭐 완전 다른 곡처럼 느껴지던데요?
맞아요. 느낌이 확 다르죠.
가사 보면 찬바람 불어오니 그대 생각에 눈물 짓네 이런 거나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아, 이런 가사들이 조째즈 씨 목소리로 들으니까 그 절절함이 진짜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 감정선이 대중들한테 아주 강하게 와닿은 것 같아요. 근데 또 흥미로운 게 이게 방송이나 이런 데서 먼저 뜬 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 먼저 반응이 왔다는 거잖아요.
아, 맞다 맞다. 유튜브랑 틱톡 이런 데서요.
네, 유튜브 라이브 클립이나 뭐 틱톡 숏폼 영상들 이런 게 막 수백만 조회수 찍고 관련 영상 다 합치면 총 조회수가 일억 뷰를 넘었다고 하니까요.
와, 일억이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뭐 유명 연예인들이 커버하거나 언급하고 이런 것도 확산에 좀 불을 지폈고요.
그렇죠. 그렇게 온라인에서 막 뜨거워지니까 그게 결국 음원 차트 역주행으로 이어지고.
네, 노래방 차트까지.
아, 노래방까지? 와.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이 가수의 데뷔 전 삶이요. 이게 진짜 노래 가사만큼이나 기다림, 어려움 이런 거의 연속이었다는 거죠.
어, 그렇죠. 본명이 조홍준 씨인데 부산 출신이시고 어릴 때부터 음악은 좋아했지만 그 슈퍼스타 케이 쓰리 도전 이후에는 좀 가수의 길이랑 멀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슈스케 나오셨었구나.
네, 그때 이제 아, 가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서울 와서 패션 쪽 일도 하고 그랬다고 해요.
패션일요? 오.
네, 특히 뭐 삼십 대 초중반 그때가 가장 좀 힘든 시기였다 이렇게 인터뷰에서 말하기도 했고요.
그래도 음악을 완전히 놓지는 못했던 모양이에요. 보니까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 본명으로도 나가고 왕준이라는 예명으로도 도전했는데 잘 안 됐었나 봐요.
네, 맞아요. 잘 안 풀렸죠.
그러다가 한 칠 년 전쯤인가요? 그때는 아예 내가 노래할 무대가 없으면 내가 만들자.
이래서 직접 라이브 바를 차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조째즈 스튜디오.
네, 맞아요. 그 선택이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죠.
와, 진짜 대단한 의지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자기 가게에서 그렇게 노래를 하다가 프로듀서 눈에 띈 거예요. 그래서 마흔이라는 나이, 어찌 보면 좀 늦은 나이에 정식 데뷔 기회를 잡게 된 거죠.
마흔에요? 와.
네. 그러니까 이 오랜 무명 시절이랑 현실의 벽, 이런 걸 넘어선 이야기가 모르시나요? 그 노래 속에 애절한 기다림이랑 딱 맞아떨어지면서 사람들에게 더 깊은 공감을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진짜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처럼 들리는 거군요.
그렇죠.
최근 활동도 보면 되게 인상적이잖아요. 불후의 명곡 처음 나가서 바로 우승하고 다비치의 서쪽 하늘 불러서?
아, 맞아요. 우승했죠.
네. 그때 정말 노래하길 잘했다 이런 소감 밝히기도 했고 또 이제 자작곡에 담긴 앨범도 준비 중이라고 하고 에스엔에스로 팬들이랑 소통도 꾸준히 하고요.
네. 리메이크 성공에 그냥 머무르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음악 색깔을 계속 만들려고 하는 의지가 되게 강해 보여요.
음, 맞아요.
뭐 인터뷰 보니까 최백호 선배님처럼 노래의 장인이 되고 싶다 이런 말도 하고 나이에 맞는 음악, 사십 대엔 사십 대에 맞는, 오십 대엔 오십 대에 맞는 음악을 하고 싶다 이런 포부도 밝혔더라고요.
오, 멋있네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요.
네, 그쵸.
네, 오늘 이렇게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이 조째즈의 현상이라는 게 결국에는 잘 만들어진 음악, 거기에다가 한 사람의 진솔한 인생 이야기, 이 두 개가 딱 만나서 만들어낸 어떤 깊은 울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노래 자체의 힘도 물론 크지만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의 삶이 더해졌을 때 그 감동이 확 커지는 경험, 이걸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특히 그 가사 중에 찬바람 불어오니 이런 구절 있잖아요.
네네.
정말 그 가사처럼 긴 기다림의 시간을 보낸 사람이 부르는 노래니까 그 안에 담긴 슬픔이나 기다림의 감정이 듣는 사람들한테 훨씬 더 진하게 전달되는 거겠죠.
아,
어떻게 보면 그의 삶 자체가 이 노래의 설득력을 높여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 셈이죠.
그러네요. 그냥 노래만 들었을 때랑 그 스토리를 알고 들었을 때랑 완전 다르게 다가올 것 같아요.
네, 훨씬 깊이 있게 느껴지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조째즈의 노래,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궁금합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혹은 그의 삶의 여정을 알게 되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 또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이나 저희 채널을 통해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